목사님, 비판적인 사람과 함께 있다 보면 저도 모르게 부정적인 마음이 들어요.
네.
이런 상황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영혼이 강건해집니다. 듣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가 부정적인 말, 비판적인 말을 하는 사람과 함께 있다 보면 은혜가 충만할 때는요, 해를 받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 은혜가 떨어지면 그 들었던 말들이 어느 순간에 우리 안에서 싹이 나고 이삭이 나고 열매가 맺혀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 그래서 우리 안에 부정적인 것들, 비판적인 것들이 맞불을 붙게 되는 거야. 아, 그래. 그때 그 친구가 그렇게 말한 게 그거였구나. 아, 그랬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주변의 사람을 그래서 우리는 잘 만나야 돼. 그래서 우리 주변의 사람 몇 명만 만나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된다고 그러잖아. 성도는 정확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고 악한 세력의 공격을 물리치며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분별은 인간의 생각, 인간의 기준, 인간의 감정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에요. 분별은 오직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중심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제대로 분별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생각과 기준, 자기의 감정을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은 뭘 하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비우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면서 제대로 분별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오지랖이 넓어서 다른 사람들의 일에 괜히 참견하고 충분히 상황을 인지하지 못한 상황에서 비판하고 정죄하는 일을 서슴지 않습니다. 비판은 그 안에 사랑 없는 무정함과 아둔한 교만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비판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어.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보니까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말씀했어요. 우리는 우리가 비판할 자격이 없어. 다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들이고 하나님이 다 양육생부터 훈련생까지 하나님이 키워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기도만 할 뿐이에요. 성도는 섣불리 비판하고 정죄하지 말고 뜨거운 사랑으로 허다한 죄를 덮는 삶을 살아야 돼. 조언을 해도 사랑과 지혜, 인내로 해야 합니다. 만일 부정적인 말, 비판하는 말을 하는 사람과 같이 있게 된다면 지혜롭게 중단시키고 화제를 감사와 찬양, 덕스러운 내용으로 전환시켜야 돼.
부정적인 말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악한 전염성이 있어요. 이 전염성이 강해. 그래서 들을 때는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말을 하지만 세월이 흘러서 내가 믿음 떨어지면 그래 그래 그때 그 사람도 그랬잖아, 그 사람도 그랬잖아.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어둠이 쑥 올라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부정적인 말, 비판하는 말에 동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소서. 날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시때때로 그 기도를 하며 항상 선한 말, 아름다운 말, 남을 세우는 말, 이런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언제 어디서든 누구와 함께 있든 항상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랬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자꾸 입만 벌리면 부정적인 말, 불평, 불만 막 하는 사람 옆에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끌려가. 그래서 참 신기하지. 사람들은 쑥덕쑥덕 누가 하면 그건 그냥 궁금해. 그래서 자꾸 끌려가서 같이 쑥덕거리게 돼. 왜 그런지 알아? 내 안에 어둠과 함께 맞불 붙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부정적인 말은 생각도 하지 말고 오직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 라는 생각으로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함으로 많은 사람을 세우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